안녕하세요, 홍성추입니다. 오늘은 말많고 탈많은 동국제강 그룹에 대해 얘기해보고자 합니다. 오너 회장의 구속과 사 세 경영인이 일탈 등으로 많은 화제를 불러왔던 동국제강은 현재 포스코와 현대제철에 이어 국내 제강업계 삼 위를 차지할 정도로 단단한 철강 전문 그룹입니다. 특히 동국제강은 지난해 현대제철보다 더 많은 이익을 냈다고 해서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동국제강은 어떻게 오늘 이 위치에 올랐는지, 이 그룹을 이끌고 있는 삼 세 경영인인 장세주 회장과 장세욱 부회장은 누구인지에 대해 중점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동국제강을 창업한 장경호 회장은 처음부터 철강을 시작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부산 동래의 분홍이 아들로 태어난 그는 서울 보성고등보통학교와 일본 유학을 다녀올 정도로 인텔리였습니다. 일본 유학을 다녀와서는 맏형이 운영하는 목재소를 돕는 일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다 다른 두 형이 농사를 크게 지었는데 가마니가 필요하다고 해서 가마니를 짜서 보내는 일을 했었습니다. 가마니를 짜서 팔면 돈이 되겠다고 해서 천구백이십구 년 대국양행을 설립해 본격적인 가마니 장사에 나서게 되었습니다. 이에 자신을 얻은 그는 남선물산을 차려 수산물 도매업, 미곡사업, 창고업 등으로 사업을 확장했습니다. 철과의 인연은 우연찮게 시작했습니다. 남선물산 창고에서 철사와 못을 생산하는 기계를 설치해 사업을 하던 제일교포가 창고에 화재가 발생하자 장 회장에게 이 기계를 넘기고 철수해버렸습니다. 장 회장이 철과의 인연은 이렇게 시작되고 이때 조선 선제를 차려 본격적으로 못을 만드는 사업을 시작합니다. 초창기 장 회장은 고무신을 신고 보퉁이를 맨 채 지남철을 들고 다니며 고철을 수집해 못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장 회장에게 기회가 온 것은 육이오 전쟁 이후였습니다. 재건 사업으로 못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어났고 따라서 장 회장에겐 큰 돈을 벌게 되는 계기를 마련해 줍니다. 이에 자신을 얻은 장 회장은 천구백오십사 년 서울 영등포 당산동에 동국제강을 설립하면서 본격적인 민간제철소 시대를 개막합니다. 당산동 공장으로도 늘어나는 철강 수요를 충당하지 못하자 부산시 남구 용호동에 이십만 평 규모의 부산제강소를 설립했습니다. 천구백육십오 년엔 오십 톤 규모의 고로를 준공해 한국 철강사의 한 페이지를 장식했습니다. 당시 박정희 대통령은 부산제강소를 방문해 종합제철소 건설을 맡아달라고 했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장 회장은 종합제철소는 국책사업으로 하는 것이 맞다고 사양해 포항제철소가 국가주도로 건설됐다는 후문도 있습니다. 만약 이때 장 회장이 종합제철소를 직접 하겠다고 했다면 오늘의 포스코는 탄생하지 않았을 수도 있었다고 합니다. 당시 동국제강의 위상은 삼성, 현대, lg, 한국화약에 이어 오 위에 이를 정도로 탄탄한 기업이었습니다. 장경호 창업주의 뒤를 이어받은 이가 그 유명한 장상태 회장입니다. 창업회장이 삼남인 장상태 회장은 일찍부터 부친 곁에서 사업을 배웠습니다. 그는 미국 유학을 마치고 돌아와서 잠시 경제기획원의 전신인 부흥부에서 공무원 생활을 하다 천구백오십육 년 동국제강 전무로 입사하면서 경영인 인생을 시작합니다. 천구백육십사 년엔 대표이사로 승진해 명실상부한 이 세 경영인 체제를 구축합니다. 위로 두 형이 있었는데 큰형 집안은 그룹이 모태나 다름없었던 조선 선제를 분가해 나갔습니다. 그러나 큰형인 장상준 씨 집안은 본인과 자식들도 지병으로 일찍 유명을 달리해 안타까움을 주었습니다. 둘째 형인 장상문 씨는 공직생활을 오래 해 경영에는 관여하지 않았습니다. 둘째 형은 창업회장이 설립한 불교진흥원 이사장을 지내는 등 불교 발전에 일조를 했습니다. 동국제강을 물려받은 장상태 회장은 이천 년 지병으로 타계하기 전까지 우리나라 철강산업에 지대한 족적을 남깁니다. 국내 첫 후판 공장을 설립했는가 하면 수많은 철강회사를 인수해 동국제강을 그야말로 철강그룹으로 우뚝 서도록 만들었습니다. 이 중에는 지금은 유니온스틸로 이름이 바뀐 연합철강도 있습니다. 연합철강은 참 사연이 많은 회사입니다. 이 회사의 창업주는 부산 출신인 권철현 회장입니다. 권 회장을 저는 여러 번 만났습니다. 냉연강판과 칼라강판을 주로 생산하는 연합철강은 한때 동국제강과 쌍벽을 이룰 정도로 잘나가는 회사였습니다. 그러다 천구백칠십칠 년 갑작스럽게 경영권을 국제그룹에 넘기게 됩니다. 권 회장의 딸이 미국에서 중병을 앓고 있어 가족이 치료를 위해 암딸을 바꾼 게 화근이 되고 말았습니다. 권 회장은 외환관리법 위반과 탈세 혐의로 구속되자 경영권을 국제그룹에 넘겼던 것입니다. 나중에 탈세 혐의는 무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그 이후 국제그룹이 해체될 때 동국제강이 연합철강을 인수하게 된 것입니다. 동국제강으로 연합철강이 경영권이 넘어갔지만 이 대 주주였던 권철현 회장은 장상태 회장과 주주총회 때마다 갈등을 표출하기도 했습니다. 장 회장과의 갈등을 권 회장은 저한테 이렇게 증언한 적이 있습니다. 국제그룹이 해체될 때 장 회장이 찾아와 연합철강을 찾아주겠다고 하면서 여러 가지 정보를 듣고 갔는데 나중에 장 회장이 인수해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용서가 안 된다고 흥분한 적이 있습니다. 국제그룹으로 넘어간 경위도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당시는 유신 말기 때라 박정희 정권에 반하는 얘기를 아무도 하지 못하고 있었는데 자신이 박정권을 욕하고 다닌다고 누가 고자를 했었다는 것입니다. 자신은 전혀 그런 사실이 없는데 그런 얘기가 청와대에 들어갔고 결국은 말도 안 되는 혐의로 구속됐다고 했습니다. 미국에서 치료 중인 딸은 얼마 없어 지병으로 숨지고 말았습니다. 어쨌든 동국제강과 권 회장의 갈등은 권 회장이 이천삼 년 타계하면서 막을 내립니다. 부친이 주식을 상속받은 가족들이 동국제강의 주식을 팔면서 끝이 난 것입니다. 그 뒤 연합철강은 유니온스틸로 이름도 바꾸고 동국제강에 합병되는 수순을 밟게 됩니다. 여기서 생산되는 강판은 동국제강이 든든한 자금줄이 되고 있습니다. 어쨌든 장상태 회장이 경영을 맡은 동국제강은 한국 철강사에 많은 업적을 남겼습니다. 생산시설로 갖춘 고로와 전기로 후판 공장은 모두 국내 최초의 기록입니다. 천구백팔십육 년 인천제강소의 시간당 제, 제강 생산량이 세계 최고 기록을 수립했는가 하면 천구백팔십칠 년 부산제강소의 백만 톤 출하 기록은 철강업계 단위 공장으로는 최초를 기록할 정도로 눈부셨습니다. 천구백팔십팔 년엔 은행감독원이 선정한 그룹 매출 재계 십 위까지 오르기도 했었습니다. 이천 년 장상태 회장이 지병으로 별세하자 바톤을 이어받은 이가 삼 세 경영인인 장세주 회장입니다. 천구백오십삼 년생인 장세주 회장은 연세대를 졸업하고 학사장교 즉 알오티씨로 병역을 마치고 미국 타우슨 대학에서 경제학을 전공한 재벌 삼 세입니다. 천구백칠십팔 년 유학에서 돌아와 말단 사원으로 입사해 실무 경험을 익혔습니다. 이천오 년 그를 만났을 때 그는 동국제강에 입사해 부장 때까지 다른 신입사원들과 똑같이 현장에서 일하면서 라면도 끓여 먹고 술도 마시곤 했다. 아버지는 늘 현장에 있으라고 강조하셨는데 현장에서 쇳가루를 마시고 커야 나중에 본사에 오더라도 무슨 일이든 다 할 수 있다고 회고한 적이 있습니다. 그는 골프, 스키 등 만능 스포츠맨으로도 유명합니다. 그의 골프 실력은 아마추어 대회에서 우승할 정도의 실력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장세주 회장은 회장으로 취임하자마자 제이 창업을 선언하고 자기 나름의 경영 스타일을 선보이기 시작합니다. 철강뿐 아니라 휴대전화 부품 회사를 설립하는 등 정보통신산업에도 진출합니다. 창립 오십 주년이 되는 이천사 년에는 그룹 이미지인 씨아이 작업과 중앙기술연구소 설립 등 동국제강의 체질을 바꾸는 작업을 주도했습니다.
특히 이천십이 년엔 브라질의 씨에스피 일관제철소를 건립하는 계획을 발표해 업계를 놀라게 했습니다. 브라질 씨에스피 제철소는 지금 완공해 가동 중이나 한때 돈 먹는 하마로 비칠 정도로 그룹 경영에 영향을 미치기까지 했습니다. 어쨌든 장 회장은 브라질의 일관제철소를 지으면서 철강업계의 꿈을 이룬 것은 사실입니다. 이렇게 무섭게 사세를 확장하면서 잘 나가던 그에게 액운이 펼쳐진 것은 이천십오 년 횡령 혐의로 전격 기소되면서였습니다. 당시 검찰은 파철을 무자료로 판매하며 팔십팔억 원을 빼돌리고 가족 명의 계열사의 급여 거래 내역을 조작해 삼십사억 원을 챙기는 등 모두 백이십이억 원을 횡령한 혐의로 기소했습니다. 이렇게 빼돌린 돈으로 미국 라스베이거스에서 상습적인 도박을 했다는 사실도 알려져 당시 언론은 연일 장 회장의 일탈을 질타했습니다. 결국 장 회장은 삼 년 유월이 실형을 선고받고 구속되는 처지에 이르고 맙니다. 장 회장이 구속으로 경영권을 이어받은 이가 그의 동생인 장세욱 부회장입니다. 장 부회장은 재벌 삼 세치고는 조금은 특이한 이력을 갖고 있습니다. 육군사관학교를 나와 육군 소령으로 예편한 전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신문기자를 꿈꿨지만 아버지 권유에 따라 진로를 군인으로 바꿨다고 합니다. 군 예편 후 동국제강에 합류해 미주지사에 근무할 때 서던 캘리포니아 대학에서 엠비에이 과정을 마칩니다. 경영관리 부문과 해외지사, 포항제강소를 거쳐 그룹 경영전략실장을 맡아 핵심 사업을 진두지휘했었습니다. 유니온스틸이 대표이사를 맡아 무리 없이 경영을 해온 것으로 평가받았습니다. 장세욱 부회장이 그룹 경영을 맡았을 당시는 창사 이래 최대의 위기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동국제강 실적이 대폭 쪼그라들었을 뿐 아니라 인천공장 투자나 브라질 씨에스피 제철소 건설 등으로 유동성 위기가 찾아온 것입니다. 장 부회장은 우선 사옥이었던 서울 을지로에 있는 페럼타워를 매각하는가 하면 비핵심 자산 매각을 통해 현금을 확보하고 냉연강판과 봉형강 중심으로 사업을 재편해 위기를 타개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형이 구속됐지만 동국제강은 무난하게 경영이 이어졌다고 할 수 있습니다. 삼 년을 교도소에서 보낸 장세주 회장은 이천십팔 년 출소해 경영에 복귀했습니다. 지난해 업계 예상과 달리 상당한 흑자를 기록한 동국제강은 이제 제이 도약을 꿈꾸고 있습니다. 동국제강그룹은 사 세 경영인 체제를 서두르고 있습니다.
올해 인사에서 장세주 회장의 장남인 장선익 이사가 상무로 승진한 것입니다. 천구백팔십이 년생인 그는 연세대를 졸업하고 이천육 년 동국제강에 입사해 올해로 십사 년째를 맡고 있습니다. 그는 몇 년 전에 한 술집에서 난동을 부려 구설수에 오른 적이 있습니다. 어쨌든 동국제강그룹은 제강그룹으로서 삼 세 경영까지는 무난하게 해온 것은 사실입니다. 지금의 위상이 사 세까지 그대로 이어질지는 아직 미지수입니다. 우선은 장세주 회장이 동생인 장세욱 부회장과의 분가를 어떻게 마무리 짓느냐도 관건입니다. 이 마무리가 잘 돼야 사 세 경영 승계도 무리 없으리라고 생각됩니다. 사 세인 장선익 전무의 경영 능력 또한 검증이 되지 않았습니다. 이 과정이 어떻게 이루어지냐에 따라 동국제강의 이해가 그려질 것으로 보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